몸을 천천히 일으켜서 자, 이제 서도록 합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는 악어 자세인데 엎드려서 눕습니다. 그리고는 발의 위치는 자기 어깨 위치보다 좀 더 넓게 펼치도록 하고 팔은 어깨와 나란한 선상에서 펼쳐줍니다. 자, 그리고는 고개는 귀가 왼쪽 귀가 지면에 닿게 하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접어서 오른손으로 자기 오른쪽 발목을 잡습니다. 자, 그리고는 허벅지를 오른쪽 무릎에 허벅지를 들어 올려서 자, 이제는 왼쪽으로 넘깁니다. 발끝은 포인을 해주고 거기에서 기다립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가능하면 허벅지, 오른쪽 허벅지를 더 뒤로 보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서 몸 전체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자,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요. 자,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몸을 처음의 상태로 돌아와서 팔을 풀고 다시 어깨가 양쪽 어깨하고 나란한 선상에 팔을 쭉 뻗습니다. 자, 이제는 반대쪽 할 건데 이제는 오른쪽 귀가 바닥에 닿게 하고 그 다음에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왼손으로 자기 왼 발목을 잡습니다. 발목은 놓치지 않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자, 오른 발등에 힘을 주면서 왼쪽 무릎을 들어서 발꿈치를 들어서 몸을 오른쪽으로 넘겨요. 자, 이때 발끝은 뾰족하게 포인을 해주고 왼쪽 허벅지 대퇴 근육을 더 뒤로 보내면서 끌어당겨줍니다. 자, 아프기도 하지만 시원하기도 하죠. 거기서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몸을 처음의 자세로 돌아오면서 팔을 풀어요. 자, 이제 엎드린 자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고양이 자세로 팔을 자기 어깨보다 조금 더 펼치고 무릎은 자기 골반과 나란한 선상에 놓도록 합니다. 그래서 겨드랑이가 가능하면 지면에 닿을 듯 말 듯 하게 하면서 몸을, 어깨를 눌러줍니다. 숨 마시고 숨을 마시고 자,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테이블 자세를 유지합니다. 자, 테이블 자세를 이 지금 균형 운동 들어가기 전에 테이블 자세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앉아서 팔목 운동, 팔목 원을 그리면서 팔목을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에 테이블 자세로 왔어요. 그죠? 자, 테이블 자세로 와서 자기 양쪽 무릎은 주먹이 편안하게 들락날락 할 수 있게끔 무릎 간격을 펼쳐주고요. 자, 그 다음에 두 손바닥으로 지면을 눌렀는데 이제는 오른손은 손등을 지면에 닿게 하고 지그시 눌러줍니다. 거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자, 이제 다시 손바닥이 지면에 닿게 하고, 그리고 정 가운데 가장 긴 손이 자기 어깨 라인과 같도록 맞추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왼손을 손등이 지면에 닿게 하면서 가능하면 펼쳐줍니다. 쭉 뻗어서 기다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은 발끝을 세웠어요. 자, 지금 오른발을 밀어서 길게 뻗어서 아직은 지면에 발끝이 닿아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몸을 배꼽을 더 등뼈에 밀고 발끝을 골반의 높이와 엉덩이의 높이와 다리를 flex 해서 쭉 멀리 밀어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이제는 왼팔을 뻗어서 쭉 뻗어서 네, 배꼽을 등뼈에 더 바짝 당깁니다. 거기서 중심 잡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하셨어요. 자, 손부터 가져와서 위치에 놓고, 자, 오른발도 가져와서 위치에 가져옵니다. 자, 연결해서 반대쪽 하겠어요. 자, 이제 왼쪽 다리를 쭉 밀어서 길게 밀어주고, 자, 이제 발끝을 들어서 자기 엉덩이 라인과 맞춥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이제는 오른팔을 쭉 뻗어서 기다려요. 자, 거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이제 오른팔 위치 가져다 놓고 다시 테이블 자세, 그리고는 아기 자세. 발등 내려서 몸을 가장 작게, 그리고 이마가 무릎에 닿게 하고 몸을 웅크립니다. 아기 자세로 해서 쭉. 자, 이제는 앉습니다. 자, 발의 위치 나란하게 해서 모아서 붙입니다. 자, 그리고는 상체를 자, 오른쪽 방향으로 해서 왼손이 오른쪽 무릎 가까이 가져가고 그 다음에 자기 손등으로 무릎을 무릎 있는 대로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팔은 펼쳐서 자기 꼬리뼈 라인과 맞추도록 하고 척추를 세웁니다. 완전히 세워서 시선은 자기 오른쪽 어깨 라인을 따라가게 하고 이때에 엉치뼈, 엉치뼈 오른쪽과 왼쪽이 나란한 선상에 만나게 하고 가슴을 펼쳐줍니다. 이때 골반의 길이가 어긋나지 않도록 정렬 맞춰줍니다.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어요. 숨을 마시고 내쉬고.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상체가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반대로 왼쪽 무릎에 오른손을 손등으로 가져가고 오른팔을 어깨와 나란한 선상에 펼쳐주면서 팔을 쭉 뻗어서 자기 꼬리뼈 라인과 같이 맞추도록 하고 척추를 세웁니다. 거기에서 시선은 왼쪽 어깨를 쪽으로 바라보면서 몸을 살짝 비틀어줍니다. 자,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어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배꼽이 더 등뼈로 갈 수 있도록 바짝 등뼈 쪽으로 보냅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몸을 풀어 정면으로 가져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또 마찬가지로 복근 운동인데, 자, 크로스로 만납니다. 서서 하는 동작이고요. 손 자기 머리 뒤에 깍지를 끼고 오른발과 왼쪽 무릎이 만나고 왼발과 오른쪽 무릎이 만납니다. 그래서 조금 스피드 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쿼트 자세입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어깨 넓이만큼 펼쳐주고 배꼽은 더 등뼈에 가도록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팔은 가슴 중앙에서 합장을 하고 배꼽을 더 등뼈에 민 상태에서 앉습니다. 자, 호흡 내쉬고 올라올 때는 숨을 마시고 정면 다시 내려가요. 둘, 배꼽 밀어놓고 and 정면, 셋, and 정면, 넷, and 정면, 다섯, 배꼽 밀어놓고 and 정면, 여섯, and 정면, 일곱, and 정면, 여덟, 정면, 아홉, 정면, 열. 거기서 기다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꼽 밀어놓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동작은 다리를 들어서 높이 들어서 손과 발을 흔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더 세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에 출사. 자.
자, 몸을 편안하게 긴장을 푸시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그러나 잠들면 안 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운동을 제대로 잘 따라 했다면 몸의 상태를 한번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을 고개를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편하게 긴장을 풉니다. 자, 그리고 손과 발을 쭉 손을 가슴 가까이에 깍지를 낍니다. 그래서 손바닥을 뒤집어서 머리 위로 올라가게 쭉 올려서 발끝도 발 뒤꿈치를 쭉 펼쳐줍니다. 쭉쭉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쭉쭉쭉쭉쭉. <clears throat> 하나에 풀어주시고, 자, 다시 한 번 더 깍지를 낍니다. 다시 한 번 더 쭉 늘려서 늘려서 늘려서. 자, 이제는 오른쪽 늘려주고 왼쪽 늘려주고 오른쪽 늘려주고 왼쪽 늘려주고 오른쪽 늘려주고 왼쪽 늘려주고. 자, 더 쭉쭉쭉쭉쭉쭉. 하나. 네. 자, 한 번 더 하겠어요. 또, 자, 손 깍지 끼워서 위로 쭉 뻗어줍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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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풀었어요. 자, 이제는 머리, 저기 가슴, 누운 상태에서 가슴 선까지 팔을 들어서 크게 머리 위로, 그 다음에 바닥을, 지면을 쓸면서 원을 그리고 다시 숨을 들이마셔서, 자, 내 귀 옆으로 가서 더 멀리 내쉬는 호흡에 원을, 바닥을 쓸면서 원을 그려요. And 다시 숨 마십니다. 숨을 마시고 마시고 and 내쉽니다.
And 다시 팔을 들어서 숨을 마셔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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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And 원을 크게 그려서 and 들어 올려요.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마시고 마셔서 and 크게. 자, 이제는 자기 힙 라인에 가만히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는 반대로 이제는 바닥을 쓸어서 팔을 머리 위로 들어서 숨을 마시고 and 팔을 가슴선에서 나란하게 직각으로 들어 올려서 내쉬는 호흡에 내립니다. 다시 한 번 더 원을 바닥을 지면을 쓸면서 원을 그려서 크게 원을 그려서 and 자기 가슴선 위에서 팔을 나란하게 내쉬는 호흡에 다시 골반 옆에 그 다음에 다시 원을 그리면서 팔을 더 쭉 뻗으세요. And 들어 올려서 내쉬는 호흡에 자기 힙 옆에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쭉 뻗어서 숨을 들이마시고 자, 더 마셔서 최대한 들이마셔서 자기 귀 옆에 왔다가 다시 가슴선 위에서 팔을 나란하게 펼쳐서 내쉬는 호흡에 자, 팔을 가만히 내려놓습니다. 자, 여러분들 몸이 지금 힘들기만 하셨나요? 개운합니까? 몸의 상태를 잘 점검하시고 오늘 수업한 전체적인 내용을 여러분들 과제물에 1차 시, 2차 시, 3차 시에 여러분들이 그 동작을 하면서 가장 나 이 동작 하니까 효과가 있었다 하는 동작 한 가지, 또 나는 진짜 이 동작 하면서 너무너무 힘들었어, 여기가 너무너무 아팠어 하는 동작 한 가지 해서 1차 시에, 2차 시에, 3차 시에 모두 여러분들이 A4 용지 11포인트로 해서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씩 해서 과제물을 제출하도록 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누워있는 자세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옆으로 눕습니다.
그리고는 왼손으로 지면을 누르면서 왼쪽 어깨부터 일으켜서 편안하게 몸을 일으켜서 앉습니다. 자, 그리고는 여러분들이 앉고, 자, 편안하게 지금 제일 마지막 이제 호흡을 하면서 끝낼 겁니다. 자, 편안하게 긴장을 푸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동작을 처음부터 지금까지 따라 하셨으면 몸의 상태가 어떠한지 여러분들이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요. 시작하기 전과 지금의 여러분들의 몸의 상태를 잘 체크하시고 그것도 생각나는 부분들 적어서 올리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열심히 균형 잡힌 생활 하시고요. 지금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굉장히 세계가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가격리하시고 모든 생활에 규칙적이고 절도 있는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생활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